나는 학교 숙제가 너무 많다고 생각해요. 이런 문장을 읽었을 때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나요? 왜 그렇게 생각하지? 다른 사람들도 그렇게 느끼나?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인데? 이처럼 단순히 나는 무엇이라고 생각해요만 말하면 듣는 사람들은 속으로 그래서 하고 물어볼 수 있어요. 그래서 글을 쓸 때는 꼭 주장을 뒷받침하는 내용을 함께 써줘야 해요. 이걸 잘하면 내 글이 훨씬 더 신뢰감 있고 설득력 있게 느껴져요. 그럼 어떻게 주장에 힘을 실을 수 있을까요? 예를 들면을 꼭 써보세요. 예시는 읽는 사람이 내용을 더 잘 이해하게 도와줘요. 나는 스마트폰 사용 시간이 많다라고 생각해요. 예를 들면 하루에 3시간 이상 유튜브를 보고 그 때문에 숙제를 제 시간에 못한 적도 있어요. 이렇게 예시가 들어가면 아, 이 친구는 실제로 이런 경험이 있었구나 하고 설득력이 생겨요. 일화나 경험을 넣어보세요. 실제로 있었던 일을 짧게 써주는 것도 좋아요. 시험 전날에도 인스타그램을 계속 봐서 결국 공부 시간이 줄었어요. 그래서 다음 날 시험에서 낮은 점수를 받았죠. 이렇게 진짜 이야기를 쓰면 읽는 사람이 더 쉽게 공감하고 글에 집중하게 돼요. 단어는 구체적으로, 표현은 쉽게 써요. 너무 어려운 단어나 추상적인 말은 피하세요. 청소년의 정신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. 이 문장을 이렇게 바꿔보세요. 게임을 너무 오래 하면 짜증이 늘고 가족과 자주 다투게 돼요. 누가 읽어도 딱 느낌이 오죠? 주장의 이유를 꼭 함께 써요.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말해주면 더 설득력 있어요. 나는 야간 자율학습이 줄어야 한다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수업이 끝난 후 너무 피곤해서 집중이 안 되고 오히려 효율이 떨어지기 때문이에요. 이처럼 무엇이라고 생각해요. 플러스 왜냐하면 무엇이기 때문이에요. 이와 같은 구조를 자주 써보세요. 글을 잘 쓰고 싶다면 주장만 하지 말고 예를 들고 진짜 경험을 이야기하고 쉬운 말로 표현하고 왜 그렇게 생각했는지 이유를 꼭 말하세요. 이 네 가지만 지켜도 여러분의 글은 읽는 사람 마음을 움직이게 될 거예요.